안녕하세요. 청주 충북대 도보 3분 거리. 탄탄한 임대 수익과 외관까지 완비된 12세대 원룸 건물입니다. 총 3층 구조, 원룸 12세대 전부 풀옵션. 베란다와 분리형 주방까지 포함되어 실거주 수요도 우수합니다. 대리석 외관으로 관리도 편리하고 보안시설까지 잘 갖춰진 매물입니다. 1층 원룸 4개, 2층 원룸 4개, 3층 원룸 4개. 매매가 5억 4천만 원, 융자 1억 8천, 보증금은 약 1,200만 원, 월세 수익은 320만 원으로 실투자 부담은 적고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충북대 중문 도보 3분 거리, 대로변 가까워 보행자 안전성도 뛰어나며 생활권 편리한 곳, 공실 걱정 없는 지역입니다. 충북대권 원룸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합리적인 매매가와 안정 수익까지 갖춘 이 매물, 지금 바로 상담해보세요. 01085497678 충북대 원룸매매 월세 320만 상담 환영.